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손흥민이 엘프스보리와의 유로파리그 리그 페이즈 최종전에서 전반 사십오 분을 소화했지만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후반 나란히 데뷔골을 터뜨린 이천 년대생 신예 스칼렛과 아자이, 무어의 연속 득점에 힘입어 삼 대 영으로 승리한 토트넘은 리그 페이지를 사 위로 맞춰 상위 여덟 개 팀에 주어지는 십육 강 직행 티켓을 따냈습니다. 미국 워싱턴 디씨 인근에서 발생한 여객기와 헬리콥터 충돌 추락 사고로 피겨스케이팅 선수와 지도자 다수가 사망한 걸로 드러나면서 국제빙상경기연맹 아이에스유의 애도, 아이에스유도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한편 한국 정부의 재미 영사 업무 담당자가 피겨클럽과 현지 한인사회에 확인한 바에 따르면 추락한 여객기에는 한국계 십 대 여자 피겨스케이팅 선수 지나 한도 타고 있었고 탑승이 확인된 십 대 남자 피겨 선수 스펜서 레이는 한국에서 미국으로 입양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유승민 대한체육회장 당선인이 아시아 올림픽 평의회 오씨에이 초청으로 팔 년 만에 열리는 제구 회 하얼빈 동계 아시안게임 개회식에 참석합니다. 지난 십사 일 제사십이 대 대한체육회장 당선 후 축하 인사를 전했던 아시아 올림픽 평의회 집행부의 공식 초청에 따른 것으로 유 당선인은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 금메달리스트인 하얼빈 출신의 장홍 국제올림픽위원회 선수위원과 오씨에이 관계자들을 만난 뒤 대회에 참가한 우리나라 선수들도 격려할 예정입니다. 미국 여자 프로골프 엘피지에이 투어 시즌 개막전인 힐튼 그랜드 베케이션스 토너먼트 오브 챔피언스 일 라운드에서 김아림이 칠 언더파를 기록해 단독 선두에 올랐습니다. 고진영은 삼 언더파로 공동 이 위, 세계 랭킹 일 위인 넬리 코다는 공동 십사 위, 디펜딩 챔피언 리디아 고는 공동 이십팔 위에 자리했습니다. 한편 미국 프로골프 피지에이 투어 에이티앤티 페블비치 프로암 일 라운드에서는 김시우가 오 언더파로 공동 십오 위에 올랐는데요. 팔 언더파로 단독 선두에 나선 러셀 헨리와는 세 타 차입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